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 요거 거실에 있는 다육이들을 몇 가지 소개해 주려고 합니다. 요거 <laughs> 여름에 작년 9월 초에 무름병이 와서 삽목했던 건데 이렇게 예쁘게 한 송이가 푸짐하게 그냥 몇 송인지는 안 쉬어봤는데요. 어저께 이렇게 한 송이가 덜 피다가 오늘 보니까 활짝 펴 있어서 제일 예쁜 시기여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영상을 <laughs> 찍어봅니다. 너무 예쁘죠? 제가 좋아하는 핑크핑크한 색깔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아이린. 아이린 그때 물 저면관수로 주어서 이렇게 꽃대가 살짝 올라왔던 거, 근데 이만큼 올라와 가지고요. 엄청 길죠? 얼마 안 된 것 같은데, 한 달도 안 된 것 같은데 꽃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꽃몽우리 가져가지고 이렇게 꽃 피려고 준비 중에 있어요. 거의 다 필 것 같죠? 이제 조만간에. 너무 앙증맞고 귀여워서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또 이제 요거 어저께도 안 봤는데 매일 안 보면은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. <laughs> 저처럼. 영상 찍으려고 준비 중인데 보니까 여기 이거 있죠? 가운데 이 꽃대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이거의 이름이 애연금. 저번에 참 예뻐가지고 착한 가격에 가져왔었었는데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약간 푸른빛이 더 도는 것 같지요? 그래도 아직은 예쁩니다, 제 눈에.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꽃망울이, 이거 봐요. 나중에 정말 무슨 꽃을 무슨 색깔로 꽃이 펴줄까 너무 궁금하거든요. 저도 안 본 꽃이기 때문에 나중에 꽃이 피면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너무 궁금해요, 저도. 며칠 안에 피워주지 않을까요? 이거 그죠? 꽃망울이. 야, 정말 이 겨울에 꽃을 펴줘서 너무 예뻐요. 그래도 이렇게 햇빛 좋은 곳에 놔뒀더니 예쁜 짓을 합니다. 그리고 이거 수연도 잘 색감도 변하면서 적심해 놨던 거 아주 다글다글다글하게 사이좋게 잘 크고 있는데요. 이건 너무 어려서 아직까지 그냥 얘 영양분이 다 뺏겨서 그런지 얘는 아직도 에리에리합니다. 몇 구가 나오고 있는지도 감을 못 잡겠어요. 제가 시력이 안 좋아서 아무리 찾아볼래도 <laughs> 몇 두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
그리고 이거 잎꽂이도 앙증맞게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이름은 모르지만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얘 립토스 정말 신기합니다. 이 립토스가 드디어 속을 드러냈어요. 그때 살짝 벌어진 것만 보여드렸잖아요. 근데 안에가 이제 속알머리가 <laughs> 보여죠? 거의 이제 벗겨지는 상태예요. 야, 엊그저께도 이렇게 못 봤는데 많이 벗겨졌네요. 아무튼 나중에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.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. 얘도. 그리고 이거 로라. 로라는 그때 분갈이 한 지 5개월 후의 모습인데 목대가 아주 튼실하게 이렇게 막 올라와 있고요. 이렇게 <laughs> 하엽이 지더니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그래도 양호해요. 아주 많이 웃자랐던 거는 그렇게 안 적이고 그래도 나름대로 색감이 살짝 들어가면서 예쁘죠. 그래서 얘는 로라 이렇게 크고 있고요. 그리고 요거 자보도 저번에 물이 고파해서 어제 저면관수로 듬뿍 줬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색우도 그렇고 먼저보다는 제가 몇 개월 전에 작년에 사서 분갈이했었잖아요. 그때보다는 조금 컸어요. 색감도 아직 예쁘죠. 이렇게 제가 간접빛에 그냥 놔뒀더니 약간 요거 하나는 살짝 요쪽 개는 변한 것 같아요. 갈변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양호합니다. 그리고 요거 녹기란. 녹기란도 물이 고파하길래 몇 주 전에 한 2주 전쯤에 저면관수로 듬뿍 줬더니 이렇게 통통하니 이렇게 앙증맞게 잘 있고요. 그리고 이거 히아신스 저번에 보여드렸잖아요. 조그맣게 나온 거. 근데 제법 많이 컸죠. 그 사이에 한 5cm 정도는 자랐어요. 얘가 엄청 크죠. 그 사이에 제가 물을 한번 듬뿍 저면관수로 준 후로 쑥 올라왔어요. 또 이 몸이 쪼글쪼글하고 영양분이 뭐라고 해야 되나, 몸 자체가 정말 이게 다 그냥 껍질이에요. 소리 날 정도로 막 이렇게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새 생명이 살아나온다는 게 기특하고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얘죠. 얘가 뭘 것 같아. 아, 저기가 보이네. 이름표가 보이는데요. 야, 이게 TP 맞나요, 정말? 제가 그때 포토에 핑크빛이 너무 예뻐가지고 TP 사왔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. 제 영상 보신 분들은. 근데 이렇게 거실에 놨더니 온도도 너무 높아서 그런지 실내 온도가 너무 따뜻해서 24도, 25도 뭐 그렇게 살으니까 이게 웃자랐어요. 햇빛은 보여주긴 하지만 웃자라긴 했어도 그때 사회 세고 다 자구들 떼어서 분리해서 심었는데 걔네들은 막 너무 안 이뻐가지고 답이 없어요. 그래서 너무 지저분한 건 버려버렸어요. 과감히. 이렇게 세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얘도 이렇게 세구가 이렇게 그때는 다 떼었었는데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웃자란 듯 하면서도 그래도 이쁜 짓 합니다. 그리고 얘도 앙증맞게 얘도 하나 있고요. 또 여기 마디에 줄기 잎 사이사이에 이렇게 세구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이쁜 짓을 해서 웃자라긴 했어도 여기도 보랏빛 나죠. 얘도 지금 보랏빛 나지만 이렇게 세구예요. 너무 예뻐요. 그래서 다행히 <laughs> 얘를 정말 그때부터 댕강하고 싶었는데 적심하고 싶었는데 꾹 참았거든요. 그랬더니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예쁘잖아요. 앙증맞잖아요. 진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또 물을 너무 굶겼더니 이렇게 막 공중뿌리가 엄청 나왔죠. 그래서 이제 얘네들 마르면 이제 또 잘라줘야지. 그래서 몇 개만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그래서 나름대로 웃자라긴 해도 크고 있고요. 또 뭐 멘도사 이렇게 있고요. 그때 얼마 전에 보여드렸으니까. 그리고서 정말 얘 활짝 피면은 또 보여드릴게요. 정말 얘 궁금해요. 노란 꽃으로 필까요? 여러분들도 이거 보셨나요? 아이린 꽃? 햇빛에 비친 아이린 꽃. 꼭 종 모양 같기도 하고 아주 사랑스러운 꽃몽우리가 아주 정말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몇 개 보여드렸습니다. 햇빛도 좋고 그래서 거실에 있는 거. 얘도 정말 건강하게 잘 크고 있죠. 그래서 조금 이제 무름병이 왔다든가 이러면 얼른 건강한 줄기를 잘라서 삽목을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정말 정말 예쁜 시기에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 이걸 또 한 송이만 이렇게 펴서 다른 애들도 이제 조만간에 또 보여주겠죠. 뭐 얘는 뭐 온도만 맞으면, 조건만 맞으면 아무 때나 피는 아이더라고요. 겨울이든 봄이든. 그래서 나중에 또 새로운 아이 또 꼭 피면 또 보여드릴게요. 새순도 예쁘게 앙증맞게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색감이 예쁘죠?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또 우리 다육이 있는 거 또 조금씩 조금씩 또 기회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휴일 행복하게 잘 보내세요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. 여러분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